모두 선수단 표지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회 표지판, 태극기, 대한체육회기, 시도 표지판과 기수단에는 글로벌 시민과 여성부 전문가는 호원대학교 항공관광학과 그리고 호원대학교 무기체계학과 학생들과 육군 삼십사단 장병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시월 십일일 대회식을 시작으로 해서 오늘까지 칠 일간 마흔일곱 개 종목에서 익산을 중심으로 조각된 열네 개 팀에서 각각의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멋진 경기를 치러준 선수단 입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두 번째 구십회 전국체육대회 슬로건은 이상하라 천년 전북 하나되라 대한민국입니다. 이 슬로건과 함께 일출과 명성부가 펼쳐졌던 제구십구 회 전국체육대회였습니다. 이번 대회는 선수들의 명성을 통해서 국민 모두가 감동과 아쉬움을 함께 느끼면서 화합할 수 있었고요. 선수들의 기량 또한 한층 더 성장하면서 스포츠로 행복한 대한민국으로 세계 더 나아갈 수 있었던 그런 대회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전국체육대회는 매년마다 전국 최대의 스포츠 축제인데요. 매년이면 백 회를 맞이합니다. 무려 한 세기 동안 수많은 스포츠인들을 발굴하고 지역의 스포츠 인프라를 구축 발전시켜왔는데요. 때문에 우리가 스포츠 강국과 세계를 나란히 할 수 있었습니다. 지역 스포츠 인프라 발전과 국가경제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전라북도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시 역시 개최도답게 많은 도민들께서 힘찬 박수로 환영을 해주고 계십니다.
전라북도 선수단입니다.
네, 좋은, 좋은 성적, 삼 위라는 성적을 달성했고요. 홀가분한 마음으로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환호성과 응원의 박수가 들리고 있는데요. 두 손 높이 들어서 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제구십구 회 전국체육대회 익산에서 펼쳐졌습니다. 다음 다음 대회는 서울 서울특별시가 될 텐데요. 내년, 내년 백 회를 맞이하는 전국체육대회 그 역사를 다시 한번 이 자리를 통해서 발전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익산 시민 모두 한마음으로 정말 준비를 많이 해주셨고요.
예.
특히 자원봉사자 여러분의 활약도 두드러졌습니다.
예, 그리고 익산, 익산 시민 여러분들 많은 성원과 관심 속에서 성황리에 마쳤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안전한 전국체육대회를 위해서 모두가 노력했습니다.
네. 슬로건은 이상하라 천년전북 정도 천년을 맞이한 전라도가 제구십구 회 전국체육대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가 되고 발전한 전라도의 모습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전국체육대회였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수들은 세상에 열정으로 드라마 같은 경기를 펼치면서 도민 여러분에게 감동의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경기를 지켜보면서 아낌없는 성원과 응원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자, 높이 높이 손을 흔들면서 예, 환영의 박수 보내주십니다.
네. 자원봉사자분들 누구보다 선수다움으로 가장 멋진, 멋진 봉사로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감사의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